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말한 대로 전쟁 없이 땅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쟁 없이 땅을 얻는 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식민지 건설이고, 두 번째는 종속국 합병입니다. 오늘은 종속국 합병을 알아보겠습니다. 종속국을 합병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조건이 있습니다. 일. 십 년 이상 종속 중인 국가. 이. 관계도가 플러스 백구십 이상. 그럼 먼저 요구 조건을 충족하는 법을 알아야겠죠. 첫 번째, 십 년 이상 종속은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. 두 번째, 관계도 백구십 이상은 종속국의 외교창으로 간 다음 관계에서 관계 개선을 하면 관계도가 올라갑니다. 요구 조건을 충족하면 이렇게 뜹니다. 종속국 합병을 눌러줍니다. 그럼 이렇게 뜨고 확인을 누르면 합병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합병이 끝나면 이렇게 뜨며 합병이 완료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은 종속국 합병으로 영토 넓히지 마세요. 시간도 십 년 이상 걸리고 합병한 다음 십 년 동안 외교적 평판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냥 전쟁으로 영토 넓히세요. 그럼 다음에는 종속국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